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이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됐는데 선생님은 어느 부분만 좀 눈여겨볼 거냐면 요 부분만 한번 볼게요. 요 부분. 자, 한번 써봅시다. 자, 요 부분을 한번 볼게요. 우선은 얘를 에이원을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는 에이원 찾을 건데 이거 역수취해 볼게. 역수취하면 이렇게 될까? 사 더하기 에이원은, 자, 이거 역수취했으니까 루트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같습니다. 이렇게 돼요. 이거 역수취한 거야. 자, 그러면 이거 유리화까지 해볼게요. 얘 루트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유리화하면 얘 어떻게 돼? 루트 오 더하기 이, 루트 오 더하기 이 이렇게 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오 빼기 이 제곱은 사고 루트 오 더하기 이니까 이거 일일 거 아니야, 분모는? 아, 그냥 루트 오 더하기 이네. 얘는 유리화하면 루트 오 더하기 이랑 같은 거야, 이렇게. 그쵸? 이건 지울게요. 자, 그러면 요거는 요거랑 같은 거니까 이거 사를 이항하시면 빵빵빵 에이원을 찾았어요. 에이원은 루트 오 플러스 사가 여기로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이거네. 오케이? 다시 얘네 에이원이. 그쵸? 그러면 선생님은 어느 부분만 볼 거냐면 또 지금 사, 사, 일, 일 요 부분하고 요 부분만 같으면 되겠죠? 에이원이 뭐라고요? 루트 오 마이너스 이잖아. 루트 오 마이너스 이가 에이원이고 이 부분이 뭐랑 같으면 되는 거야? 사 더하기 에이투분의 일과 같으면 되는 거잖아. 이게 뭐야 이게? 이거네? 똑같이? 구조가. 그럼 에이투도 얼마겠어? 이거겠다. 아까 이거 만족하는 에이원 구했던 이거였잖아. 근데 이거 에이원 대신에 여기 에이투만 들어간 거고 똑같잖아. 얘도 에이투야. 이렇게 에이투도 이거랑 같은 거라고요. 됐어요? 자, 그 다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에이투가 얼마라고? 루트 오 마이너스 이인 거야. 또 여기도 봅시다. 자, 여기는 이 부분은 어느랑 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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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니까 에이투는 또 요거, 요 부분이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 그쵸? 이 부분이랑 같은 거잖아. 됐을까요? 근데 에이투는 이거였잖아. 그러면 또 써볼게. 루트 오 마이너스 이. 에이투가 루트 오 마이너스 이인데 사 더하기 에이쓰리분의 일. 이거랑 똑같네?
계속 에이 쓰리랑도 같겠다, 그쵸? 아, 다, 다 똑같네, 이렇게. 이해돼요? 그러면 에이 칠도 같을 거고 에이 팔도 같을 거고. 그러면 에이 칠 더하기 에이 팔은 어떻게 되겠어요? 음, 에이 칠도 이거니까 루트 오 마이너스 이일 거고, 그쵸? 에이 팔도 똑같은 거니까 두 배 해주시면 되겠죠? 됐어요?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사. 답은 이 번.